처음에 블레이즈 입단했을 때 그때 렝가 오피 메타였는데 렝가 못하겠는 거야. 상대 top이 씨 렝가로 그냥 나 찢어 발겨가지고 우리 팀이 대회에서 탈락했어요. 그냥 눈치 존나 보이니까 막 잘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때 당시엔 아직까지 그 박힌 돌 되기 전이었거든. 바로 쭈구리 모드 들어가가지고 아 미안해 이러면서 진짜 잠도 안 자고 하루 종일 열심히 해가지고 절대 자르지 못하게. 아 솔랭 한 판 합시다. 아트 할까? 뭐 할까? 솔랭을 한 판 해보고 느낌 있으면 더 하고 아니면 한 판만 해. 아, 나 그냥 요즘에 너무 좋아. 그냥 방송하고 쉬고 운동하고 그냥 고민 걱정 없이 이렇게 무책임하게 살아도 될까? 약간 이런 생각 가끔 함. 남을 위한 그 시간이 없어. 봉사나 기부라도 좀, 아 기부는 기부는 종종 하고 있거든요. 외국 어린애들한테 좀 하고 있는데 그럼 가끔 연락이 와요. 뭐 땡땡이가 뭐 기부를 받고 너무 기뻐하고 있어요. 막 이런 거 연락 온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생각 가끔 해. 걔네가 내가 주는 돈을 받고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나중에 막 해적이 되면 어떡하지? <laughs> 그러면 내 잘못인가? <laughs> 아니 진짜 진짜 그럴 수 있다니까요. 그러면 좀 슬플 것 같아. 해적도 그냥 해적이 아니라 진짜 막 시대를 호령하는 아주 그냥 대해적이 돼버리는 거예요. 아예 그냥 해적이 될까면 잡범이 되지 말고 그냥 대해적이 돼버렸으면 좋겠어. 아주 그냥 원피스 루피 뺨 따고 때릴 정도로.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침착하게.
아프지? 마스터의 갱킹 올 수도 있으니까 와드 봐가지고. 여기? 여기서 드리블하면 마스터 와드 안 죽습니다.
공격할 때가 왔어.
음, 알아 알아. 응, 어쩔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응. 어우.
난 바람이야.
마이 시간 진짜 오지게 벌어졌다. 합?
그래 그래 그래.
그게 안 죽겠는데?
그림자로부터.
음, 안 죽었어. 바로 점멸 빼고 라인 밀고 집에 가버려서 리콜 타이밍 꼬아버리기. 여기 박으면 좀 멀어가지고 지우기 좀 껄끄럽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포 웨이브는 이럴 때 밀지 마세요.
더블
대포 밀어봤자 근접 한 마리 먹고 타워가 대포 치잖아? 그러면 타워가 대포를 많이 못 죽여요. 그래가지고 상대가 웨이브 로스가 별로 없음. 이렇게 미니언끼리 만나가지고 죽이게 하는 게 더 나아. 또 똑같은 데서 리콜 타고 있죠? 어, 아씨. 이게 안 끊겨? 텔 타면 이 체력으로 패버림. 여기? 아! 아! 잠깐만! 아, 아 잠깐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, 아 너무 패기버렸다. 체력이 너무 없어. 아니 뭐야, 근데 우리 팀 아니 이거 이, 이게 칼리 아무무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칼리 너프되지 않았어? 나의 존재 가치가 별로 없었어? 아, 오지마! 솔로 킬 될 거야.
침착하게.
솔킬 솔킬 될 거야. 아,
전설의 추
아 노잼. top에서 정정당당한 이 승부를 좀 겨루고 싶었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
아니 나 근데 진짜로 메타챔을 좀 새로운 챔피언 좀 잘 못 배워. 아니 근데 이게 틀이라서 그러긴 좀 그런 게 님들아, 이십 대 때도 그랬어요. 렝가 피티에스디 있어. 처음에 블레이즈 입단했을 때 그때 렝가 오피 메타였는데 렝가 못하겠는 거야. 상대 top에 씨 렝가로 그냥 나 찢어 발겨가지고 우리 팀이 대회에서 탈락했어요. 그러니까 눈치 존나 보이는 거야. 막 잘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때 당시엔 아직까지 그 박힌 돌 되기 전이었거든. 바로 쭈구리 모드 들어가가지고 아 미안해 이러면서 진짜 잠도 안 자고 하루 종일 열심히 해가지고 절대 자르지 못하게. 사람이라면 동정심이 들어가, 아 이 새끼 진짜 존나게 열심히 하는구나, 이건 진짜 도저히 못 자르겠다, 이런 생각 들게끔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안 잘렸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하다가 이제 그 똥택 막 똥레인 막 이러는데 이제 나중에 가택 됐어. 어, 아트 밴한 거 보니까 삼 픽이 top인 것 같고, 지금 삼 픽 마인드 뭐냐면 선pick하기 싫은 거 위에 top이거든? 아트 밴했잖아요. top swap 좀 하는 거임. 진짜 개 비겁하다. 아니 그냥 top 선pick 박지. 아니 잠깐만, 근데 카이사 카이사 맞아? 무슨 뉴클리어 베릴이야? 그쵸 그쵸, 맞췄죠. 바로 맞춰버렸죠. 아 나르? 아, 뭐하지? 제이스? 아 왜 나르 줘? 아 제이스 하고 싶었는데. 아 잠깐만, 근데 야 사일러스 대 알리스타, 사일러스 대 나르 이거 맞아? 아니 근데 님들 그거 알죠? 내가 나르 안 골랐어도 어차피 알리스타 때문에 사일러스는 활약할 수밖에 없었어요. 아 근데 그래도 제이스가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상남자 특 첫템 그냥 수학에 나 때림. 아 이거는 진짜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진짜 개트롤 안 하면 내가 무조건 캐리함. 내가 이런 매치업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자신 있어요. 저, 저 매치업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게임 너무 안 좋은데? 조미칩에서 저 죽으면 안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 진짜 무난히 파밍만 하면 내가 캐리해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. 나 진짜 자신 있는 매치업 이거. 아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잠깐만. 아 오케이 오케이 사소해. 아 이거 점멸까지 빠르게 그냥 쫄, 쫄풀 쓸 걸 그랬다. 아 쫄풀 쓸 걸. 그냥 안 죽는 게 무조건 나왔는데.
와보!
핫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웨이브 밀고 집 갑시다. 헤르메스 신발 사오면 그냥 무적일 것 같은데 나? 이거까지 밀고 집에 갈까? 어 뭐야. 아 죽겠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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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그로 진짜 오지게 끌었는데? 상남자 특 포션 안 삼, 풀피 안 채워감. 그냥 안 맞을 거니까. 어차피 수학원에서로 체력 채울 거니까. 그리고 이 아낀 충전한 포션 값으로 코어 더 빨리 띄웁니다. 봐봐. 그래서 이 시간을 아껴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기 때문에 대포 하나 더 먹는 거야.
빗마가!
쫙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창이 날라오진 않겠지? <laughs> 아니 뭐해? 쉔 특 탑갱 존나 부름. 근데 잘하는 top laner 상대로 쉔하면 절대 못 이기죠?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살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속 버프 해주고 쉰 터트려주고 어딜? 응? 어, 웨이브 버리면서 쉔 죽이기. 어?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억울하지? 이게 죽으니까 억울하지? 이게 왜 죽지?
학살 중입니다.
억울하지?
나르궁, 너 내 궁 못 뺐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너 구 레벨이야. 산수 안 돼. 나 십일이야. 아니, 레벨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? 일단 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발 터트리고. 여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? 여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잠깐만, 좆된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쏘리! 흥분, 흥분해버렸다. 아, 아이템도 좀 잘못 갔는데? 이거 대자연, 대자연이 아니라 망각 가야 되는데. 와, 진짜 방금 순간적으로 한 삼천 골드 잃은 것 같은데? 나 알리 현상금에다가 전령 현상금. 심지어 우리 용도 못 먹었어. 내가 던지면 지겠다.
물러서실까?
나 바론이 아니라 그 미드 이 차를 가져. 미드, 미드 이 차 가져오지 그냥. 나 안 죽는데? 아, 미드, 미드 이 차 가져오지. 사소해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샤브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잠깐만, 큰일 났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, 지겠는데?
물러서실까?
사일 텔이 있을 것 같은데, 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좀 걔들아 가인 왜 이렇게 도망가지 말고 좀 같이 싸워주라. 아씨, 나만 싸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이거 좀 들어가야 들어가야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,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관건은 완료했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용용용. 아, 내가 이거 탱이랑 딜 다 해야겠다. 나 불클 간 거 좀 실수였던 것 같아. 너무 물렁물렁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씨. 어, 아, 멜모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아씨, 이왕 갔으니까 갑시다. 멜모 란두인으로 가자. 치감은 다른 애들이 가. 치감 누가 가자. 자바르로 붙고. 어, 야, 씨. 아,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라도 타워라도 밀어야겠다. 레넥톤이 좀 암적이긴 하네. <laughs> 미드 억제기는 줄까 그냥? 어, 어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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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잠깐만, 아! 아니, 아, 아깝다 좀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점멸 빠졌지? 타릭 점멸인가?
아, 바론, 바론 가, 바론 가, 그냥 바론 가. 핑 찍지 말고. 이거 괜찮아, 괜찮아. 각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 개무리 했죠? 오 대사 바론 함부로 치는 거 아니죠? 이게 바로 내가 만든 상대방으로부터 바론을 칠 수밖에 없게 만들어버린 설계죠.
Triple kill. Double kill. 마무리.
그냥 운영적으로 강요가 돼버린 거잖아.
파괴했습니다.
근데 우리가 불리한 것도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늦게 오는 것도 아니야. 사실 우리 팀이 안 쓸어버렸어도 결국 내가 다 죽였을 할 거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게 안 끝나네. 와, 야, 야 사일러스, 야, 사일러스 탈리아 궁극기 훔치는 거 실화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<laughs> 끝났네. 아, 탈 다이아급 플레이였다 진짜. 오케이, 다이아 투. 진짜 미안한데 다이빙이 아니라 등산입니다. 아니 근데 이게 그냥 내가 게임을 잘해요. 내가 게임을 잘해가지고 사실 그냥 하면 올라갈 수밖에 없어.